트로트계 혁신, 진해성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결정적 요인. 이천이십사 년 현재 트로트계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진해성이라는 이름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이 장르를 혁신하고 대중음악의 미래를 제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해성을 현역 가왕 이 우승의 가장 강력한 후보로 만들었을까요? 그의 음악적 실력, 무대 장악력, 팬덤, 대중성과 품성에 이르기까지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인을 차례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음악적 완성도, 감성과 기술의 경계를 넘어서다. 진해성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평가를 넘어섭니다. 그의 노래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곡의 서사를 완벽히 이해하고 이를 청중들에게 생생히 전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놀라운 섬세함과 기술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진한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해 새로운 음악적 차원을 열고 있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정서를 재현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감각과 표현 방식을 더해 트로트를 현재와 미래의 언어로 재탄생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트로트를 잘 모르는 젊은 세대조차도 진해성의 노래에 빠져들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진해성의 창법은 감정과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독창적인 표현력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한 곡 안에서도 감정의 흐름에 따라 미세하게 강약을 조절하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선율 위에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곡의 서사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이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목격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진해성의 음악적 완성도는 그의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 속 이야기를 몸짓과 표정, 그리고 목소리의 디테일로 시각화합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으며 청중들에게 단순한 청각적 만족을 넘어선 강렬한 정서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의 이런 능력은 음악과 퍼포먼스가 결합된 완벽한 예술적 표현의 경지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노래는 공감이라는 중요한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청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삶의 복잡한 감정들을 포용할 수 있는 음악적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 감정적 치유와 영감을 제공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진해성의 음악적 완성도는 그가 가진 독창성과 진정성, 그리고 탁월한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가창력은 강렬한 고음 처리와 섬세한 감정선, 조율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곡의 내러티브를 생생히 전달합니다. 진해성의 노래를 듣는 청중은 그 안에서 위로와 희망, 그리고 삶의 이야기를 발견합니다. 이러한 감정적 접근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뿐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장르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시각적으로 구현하며 곡의 서사를 완벽히 풀어내는 무대 연출력을 선보입니다. 그는 무대마다 곡의 분위기와 메시지를 살리기 위해 세밀한 표현과 창의적인 연출을 더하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완성도 높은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현역 가왕 이와 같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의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자작곡과 창작 능력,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성장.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곡에 담아내는 싱어송라이터로 성장했습니다. 최근 발표한 자작곡 Love Christmas와 December Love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December Love는 겨울이라는 계절적 정서를 담아내면서도 따뜻한 위로와 설렘을 선사하는 곡으로 진해성의 섬세한 감성과 창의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작곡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청중과 교감하는 매개체로 작용하며 그를 아티스트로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팬덤 혜성 사랑의 강력한 지지. 진해성의 성공 뒤에는 그의 열렬한 팬덤 혜성 사랑이 있습니다. 이들은 온라인 투표와 에스엔에스 홍보, 현장 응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를 지원하며 그의 무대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돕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단순히 수적으로 많은 것에 그치지 않고 진해성과의 진심 어린 교감을 바탕으로 강한 결속력을 자랑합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감사의 표현은 그의 팬덤 충성도를 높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로 자리 잡게 합니다. 다재다능한 대중성 방송과 콘서트를 넘나들다.
진해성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연말 단독 콘서트 별과 사랑의 노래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자리로 서울과 창원에서 각각 이 회씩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콘서트는 단순히 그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을 넘어 대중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진해성은 대중성과 음악적 깊이를 동시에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 혁신을 이끄는 진해성의 가능성. 진해성은 트로트의 전통적 뿌리를 지키면서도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장르의 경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능력과 무대의 존재감, 창작 능력, 팬덤의 지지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그를 현역 가왕 이 우승의 강력한 후보로 만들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우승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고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만들어낼 더 큰 감동을 기대하며 트로트의 혁신을 이끄는 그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진해성, 국제 언론이 주목하는 이유. 현역 가왕 이에서 진해성이 보여주는 독보적인 무대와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관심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한국 전통 음악이 가진 매력과 진해성의 탁월한 표현력이 만나 전 세계 언론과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일본의 주요 음악 매체들은 진해성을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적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 일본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낸다며 그의 음악적 감각을 극찬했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일본의 대중음악 팬들에게도 큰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 감동의 전달자. 중국에서는 진해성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감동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음악 포털 사이트에서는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를 통해 곡의 감정을 청중에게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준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그의 자작곡 December Love는 중국 대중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유럽과 북미 K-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 서구권에서는 진해성을 한국 음악의 새로운 대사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영국의 음악 전문 매체는 진해성은 트로트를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의 글로벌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다며 그의 음악적 완성도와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북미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의 곡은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이며 이는 세계 어느 무대에서도 공감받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이라고 언급하며 그의 글로벌 잠재력을 인정했습니다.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진해성. 진해성에 대한 국제 언론의 관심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국경을 넘어 감동을 전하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미 트로트를 세계로 확장시키는 선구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더욱 빛날 것입니다.